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어제 하루도 잘 지냈습니까? 자, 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청매 Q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 부활 예고편. 자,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부활하실 예수님의 모습을 미리 보았습니다. 미리 보았어요. 구름 속에서 들려온 소리가 제자들을 두렵게 하지만 결국 제자들의 믿음을 확고히 세웁니다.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말씀을 하신 지 팔 일 뒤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동안 얼굴 모습이 변하고 옷이 하얗게 빛났습니다. 기도하시기 위해 산으로 예수님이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은 기도하시는 도중에 그 얼굴의 모습이 달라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도 기도 중에 하늘이 열렸어요. 누가는 예수님이 성령으로 공생애 시작하시는 그런 것도 장차 고난받으시고 그리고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영광을 받으실 그 일도 예수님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응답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도를 통해서 사명을 확인하고 변화를 받아서 계속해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성화를 이루시기를 기대합니다. 자, 우리 삼십 절부터 조금 더 볼게요. 그때 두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그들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타나 예루살렘에서 이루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죽음이 매우 특별하고 뜻깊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모세와 엘리야가 영광 중에 나타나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 함께 의논한 것은 이스라엘의 그 오랜 역사와 그리스도의 죽음을 연결시킨 겁니다. 특히 그분들이 의논한 예수님의 그 별세, 죽음이죠. 별세란 그의 출애굽이라는 뜻으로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이루어질 구원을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구원을. 즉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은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새로운 출애굽을 실현시키는 것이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같이 있던 다른 제자들이 잠을 이기지 못하고 졸다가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영광을 목격하고 다른 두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떠나려고 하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천막 셋을 세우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는 선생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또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 위하여 말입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동안 졸고 있던 베드로는 졸린 상태에서 영광을 보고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른 채 변화산 위에 초막 셋을 짓자고 말합니다. 이는 제자들의 영적인 무지를 드러내는 표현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메시아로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견-, 건져내고 새로운 이스라엘을 건설해 주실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십자가 없는 영광이에요. 갈보리 없는 변화산만 구하는 신앙이죠. 오늘 우리도 영광스러운 변화산만을 구하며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고통스러운 산 밑으로 내려가는 길을 꺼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라고. 세상 가운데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제 앞으로 보게 되겠지만 어, 칠십 인 전도대를 파송하는 것도 그렇고 예수님께서는 항상 세상 가운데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십사 절부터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베드로가 이 말을 하고 있을 때 구름이 일어나서 그들을 뒤덮었습니다. 제자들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게 되자 두려워하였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이는 내 아들, 내가 택한 자이다. 그의 말을 들어라. 소리가 들릴 때 예수님만 홀로 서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입을 다물고 자신들이 본 것에 대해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 가운데 구름으로 임재하셔서 예수님의 참 신분이죠. 신분과 권세와 그 행하실 일을 알려주신 거예요. 예수님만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거죠. 여러분은 지금 누구의 말을 듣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학교 QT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눌 거는 예수님의 모습이 변했을 때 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을까요? 유대교와 기독교의 차이점을 조사하여 이야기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와 함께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을 때 갑자기 예수님의 옷에서 광채가 나기 시작했죠. 그리고 그 곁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죠. 왜 이런 신비로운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필이면 왜 모세와 엘리야였을까요? 여기에 유대교와 기독교의 중요한 차이점이 있어요. 먼저 유대교에서는 모세는, 모세는 누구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뭘 만들었죠? 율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율법을 잘 지켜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믿는 유대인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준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통해서 유대민족이 다시 가장 뛰어난 민족이 되는 축복을 회복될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리고 엘리야는, 엘리야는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에 대해 예언을 한 선지자 가운데 대표라고 할 수 있어요. 죽음을 보지 못한 사람이 둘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바로 에녹과 엘리야예요. 이 두 사람은 죽음을 보지 않았어요. 모세와 엘리야는 율법이죠. 율법과 그리고 예언. 그러니까 율법은 구원이고 예언은 축복이에요. 이 둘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관점은 달라요. 일단 기독교에서 율법은 구원의 방편이 아닙니다. 구원의 유일한 방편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예수님뿐이며, 율법은 도저히 지킬 수 없는 음, 인간의 죄와 한계를 깨닫게 하여 복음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안내자예요. 율법은 안내자. 결국 율법의 완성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따라서 모세는 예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율법이라는 표지판을 세운 인물이에요. 표지판.
그리고 기독교에서 예언된 메시아가 정확히 예수님을 가리킨다고 말하죠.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 백성이 누리는 축복에 대해 예언했던 선지자들의 예언들은 마침내 예수님을 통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유대교는 율법이 중요해. 율법을 잘 지켜야 천국에 갈 수 있어. 예수는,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야. 유대인의 위대함을 회복할 메시아를 여전히 기다려. 그리고 기독교는 율법은 복음으로 가는 거야. 율법의 완성은 예수님이시지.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야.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세, 엘리야와 함께 나타나심으로 유대인들의 생각이 틀렸음을 보여주고자 하신 거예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율법의 완성이자 참 메시아로 오신 그 예수님을 통해 유대인의 피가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왜 천막을 세우겠다고 했을까요? 무엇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을 때 베드로와 제자들은 쿨쿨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알 수 없는 광채에 눈을 떠보니 예수님께서 모세, 엘리야와 함께 있는 것을 본 것이죠. 깜짝 놀란 베드로는 그곳에서 초막을 짓겠다고 말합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귀한 손님이 오면 초막을 지어서 극진히 대접하는 전통이 있었어요. 베드로는 모세와 엘리야를 더 오래 붙잡아두고 대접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좋은 마음이었지만 왜 예수님이 모세, 엘리야와 함께 고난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있었는지 전혀 알지 못했죠. 사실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이 땅의 모든 죄와 그로 인한 그 형벌을 대신 짊어지고 죽기 위해 오셨음을 수차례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그 뜻을 깨닫지 못했어요. 오히려 하늘나라 가면 서로 자신이 으뜸이 되겠다고 싸울 뿐이었죠. 그들은 장차 주어질 영광에 빠져 예수님이 받으실 고난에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천국의 문을 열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천국의 문을. 누군가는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간다고? 에이, 그렇게 쉬운 게 어디 있어? 라고 말할지 몰라요. 하지만 복음은 단순 명료 하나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과 그로 인해 우리가 받아야 하는 모든 형벌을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희생조차 가볍다고 느끼지만 죄의 무게를 무겁게 생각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희생의 무게 또한 무겁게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복음을 깨닫는 사람의 모습이 아닐까요?
예수님의 희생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날마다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내일 마지막 또 금요일 청매 큐티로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